자, 첫 번째 지문부터 같이 바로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매 지문을 먼저 읽고 문제를 보면서 푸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매 문제의 첫 번째, 매 한 문제씩 보면 됩니다. 한 문제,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것. 그 다음에 보기에 나와 있는 핵심 키워드 빠르게 뽑아내서 어떻게 해라? 맨 위에서부터 읽어갈 때, 어, 관련된 단어가 나왔다. 그 부분을 조금 더 세세하게 읽으면 답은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자, 良渚古城 나와 있네요. 자, 良渚에서 한자로 독음을 읽으면 양저가 되거든요. 양저라고 읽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良渚 어, 발음 그대로 읽으셔도 됩니다. 良渚古城遗址 이 고성 유적지가요. 어, 자, 분명히 뭐 했대요? 申遗成功이라고 돼 있죠. 申遗는요, 바로 유산이에요. 그렇죠? 세계문화유산에 그렇죠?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한 거예요? 성공했다는 얘기니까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된 것이죠. 어, 이 등재가 된 것이 그 된 것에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 그럼 이것 자체의 의의가 어디에 있느냐를 물어보는 거죠. 첫 번째, 뭘 풍부하게 했다? 中华文明史的价值, 중국 문명 역사의, 그죠? 이 문명사의 가치를 풍부하게 했을까요? 아니면 뭘 설명해 줬대요? 세계유산의, 그죠? 중요성에 대한 얘기일까요? 어, 세계유산의 중요성이요. 자, C는요, 中华五千年, 자, 중국의 오천 년이라는 이 문명 역사가 得到证实. 여러분, 证实 하면 무슨 뜻이에요? 실제로 증명이 되는 것이죠. 어, 그럼 정말로 중국이 오천 년의 이 문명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로 증명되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맨 마지막 发现은 뭘 발견했대요? 殷商朝代입니다. 은상왕조 때에, 은상시기 때에 역사의 유적이요. 이걸 발견했을까요? 어. 당연히 어디서부터 맨 위에서부터 가면 되겠죠. 자, 近日 근래에 최근에 뭐 했대요? 良渚古城遗址 그대로 등장했죠. 여러분, 그 뒤에도 그대로 토시 하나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나왔죠. 바로 뭐라고 나와 있어요? 申遗成功이라고 되어 있죠. 어. 자, 문화 세계 문화유산의 등재에 성공한 것이죠. 어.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성공이요. 그 다음에 봐요. 뒤로 갔더니 중국의 세계문화유산이요. 世界遗产이요. 总数 총수가요. 增 증가했죠. 至 至는 到의 뜻이죠. 어디까지요? 자, 오십오 곳이요. 결국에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곳이 오십오, 총 오십오 곳인 것이요. 어. 자, 位居 하면 어디 어디에 위치하다 서면적인 표현이 되겠죠. 居만 써도 그쵸, 문제 되진 않겠지만요. 자, 位居 어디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世界第一입니다. 세계 일 위요. 자, 此次 자, 이 번, 이 번 세계문화유산 등재 성공이요. 最大的意义 분명히 最까지 붙어서 강조해서 표현해 줬습니다. 답안 바로 나오겠지요. 最大的意义在于 그 가장 큰 의미는 바로 어디다? 向世界입니다. 세상에 뭐 있대요? 证明了 세상에 증명했다라는 거죠. 증명한 대상이 뭔지 잘 봐야겠지요. 바로 中华文明史的起点 중화 문명 역사의 起点 기점 시작점이 되는 거죠. 이 출발점 시작점이 的确 정말로 뭐하다고요? 可以追溯. 자, 追溯하면 거슬러 올라가다 해서 어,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고요? 오천 년 전이요. 분명히 오천 년이라고 나왔네요. 그럼 다시 한번 뭐 해줬다는 얘기예요? 바로 이 세계문화유산 등재에 성공한 것이 바로 뭘 증명해 준 거예요? 중화 문명의 역사가 뭐다? 오천 년이라는 것을 정말 실제로 증명을 해준 것이죠. 그럼 답은 뭐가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C가 되겠죠. 어.
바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넘어가죠. 마찬가지 문제 먼저 읽고 지문 가면 됩니다. 자, 下列哪项 아래 중에서 여러분 주의해야 돼요. 뭐 나왔어요? 不是 아닌 거 물어봤어요. 어, 자, 옳은 거 아니고 아닌 거 물어봤습니다. 在良州古城遗址中发现的 이 양조 고성 유적지에서 그죠? 발견한 것이 아닌 것은 간단하죠. 빠르게 찾을 수 있겠네요. 금속일까요? 아니면 墓地 무덤 묘지일까요? 아니면 城墙 성벽일까요? 水利系统 수리 시스템일까요? 어. 자, 어디서부터요? 맨 위에서부터 빠르게 읽어가면서 그쵸? 바로 이 양조 고성 유적지에서 발견한 거 나왔을 때 바로 답 선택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기에 명사로 나와 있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여러분. 자, 바로 같이 가볼까요? 위에서부터 쭉 봤더니 자, 양조 고성 유적지는요, 位于 어디 어디에 위치해 있다 하면서 구체적인 위치 설명 나오면서요, 그쵸? 그 밑으로 가면요, 이것은 또 뭐다? 장강 이 하류 지역에 首次发现的 최초로 발견한, 처음으로 발견한 아, 바로 신석기 시대, 그렇죠? 이 고성의 유적지인 거죠. 또한 뭐이다 해서 여러분 G, A, 예, B 해서요, 그렇죠? 병렬 관계 나타내는 관련 상황구가 되겠죠. 어, 중화 오천 년 문명사에 그렇죠? 有力证据래요. 굉장히 유력한 증거가 된다라는 표현에서 다시 한번 오천 년 앞에 문제, 그렇죠? 너무 해석하면서 넘어가면 되겠죠. 이미 답은 맞췄으니까. 아. 자, 아까 이, 아, 자, 이 유적지가 뭐가 돼요? 规模宏大 기본 배합입니다, 여러분. 规模宏大 규모가 굉장히 큰 거죠. 어. 자, 그 다음에요. 뭐가 돼요? 遗存类型 유형이요. 复杂 굉장히 복잡하대요. 内涵 맨날 나온 단어입니다. 여러분. 内涵 그 안에 내재적 의미요. 그래서 내포된 의미가 굉장히 丰富하대요. 다양하대요. 어. 其中 그 가운데 어 뭔가 포함된 거 나오네요. 包括 뭘 포함한대요? 城址에서 성지요. 그 다음에 外围 외곽으로 둘러싼 바깥 둘레에 있는 그쵸? 외곽에 이 水利系统 어, 水利系统 나왔고요. 자, 不同等级的 각기 다른 등급의 뭐 나왔어요? 墓地 무덤도 나왔네요. 묘지 나왔네요. 和各种器物 여러분 各种器物랑 기물이랑 나왔대서 바로 금속 선택할 수 있어요? 안 돼요, 여러분. 응? 자, 因为 하면서 다시 한번 계속 갑니다. 어, 아직까지 등장 안 한 것들이 있는데요. 뒤로 갔더니 자, 良州古城 이 양저고성에는요, 有着 뭘 가지고 있대요? 规模最大的 규모가 가장 큰 规模最大的 뭐라고요? 분명히 보이죠? 城墙 보이죠? 그렇죠. 그럼 얘도 언급됐고요. 얘도 언급됐고요. 얘도 언급됐죠. 아닌 거 당연히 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렇죠. 바로 금속이라고 언급된 건 전혀 없었죠. 어. 자, 城墙水利系统 다시 한번 언급됐죠. 어. 所以 하면서 그러면서 뭐 하대요? 그래서 뭐 하대요? 在 자, 考古界입니다. 이 고고학계에서 어, 자, 여러분 요것도 기본 배합어구로 익혀둬야 될 단어입니다. 享有什么什么之美誉 해서 享有美誉 하면 명성을 누리다 라고 하면 되겠죠. 이름을 떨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아, 中华第一城이라고요. 어. 자, 그러면 발견한 것이 아닌 것 고르래요. 금속이라고 나온 건 전혀 없었죠. 답은 A가 됩니다. 나머지는 분명하게 나왔기 때문에 답 선택 바로 하고 그 다음 문제 넘어갈 수 있겠죠. 어.
자, 그래서 답은 A가 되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마찬가지 문제 먼저 봅니다. 良渚, 자, 良渚古城遗址出土的玉器예요. 자, 여러분 요거 계속 나오고 있죠. 양조고성의 유적지에 대한 얘기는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쵸? 따로 안 봐도 되고요. 요 뒤에 단어를 빠르게 찾으면 되겠죠. 出土的 출토한 玉器입니다. 이 옥기예요. 이 출토한 옥기 그거에 관해서 그쵸? 설명이 있겠죠? 다 바로 찾아갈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 수량이 나오는지 수량에 제한이 있었대요. 그쵸? 十分有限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制作工艺 제작 공예가 굉장히 복잡했대요. 자, 많은 인력을 필요로 했대요. 인력이야. 맨 마지막은 정치 권력을 상징했대요. 어, 이 옥기가 바로 뭘 나타냈을까요? 어, 자, 그 다음 단락으로 바로 이어서 갔을 때, 자, 밑줄까지 같이 쳐야죠, 여러분. 바로 뭐라고 돼 있어요? 高级墓葬이라고 돼 있습니다. 고급 묘지예요. 고급 묘지면 당연히 어떤 등급이겠어요? 옛날에 이렇게 계급 사이로 본다면 당연히 고위층이겠죠. 어. 이런 무덤 가운데에서 출토한 대량의 옥기, 분명히 출토한 옥기 단어 그대로 찾았습니다. 이 출토한 옥기들은 뭐하고 있대요, 여러분? 동사 보이나요? 象征着, 그죠? 상징하고 있죠. 象征着 뭘 상징하고 있대요? 当时的 자, 그 당시에 뭐를요? 宗教信仰입니다. 종교 신앙과 그 다음에 정치 제도요. 어. 자, 그럼 이걸 상징하고 있다. 어디에서 출토한 거라고요? 굉장히 고위층에, 그쵸? 이 무덤에서 한 거라고요. 그럼 그만큼 뭘 표현할 수 있다? 바로 정치 권력을 상징한다. 문제되지 않겠죠. 답은 바로 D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 문제 먼저 풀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남았죠. 한 문제가 남았을 때 마지막에 보통 뭐가 많이 등장해요? 그렇죠. 中心题가 많이 등장합니다. 中心题인지 아닌지 만약에 세부적인 문제다 하면 위- 뒤에서부터 계속 읽어가면서 마지막 문제를 찾으면 되고요. 혹여라도 中心题다 그러면 단락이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첫 번째 시작에서 답을 맞췄기 때문에. 그러면 전체적인 내용 해석보다는 우선 이 단락의 첫 번째 문장 봤죠? 마지막 문장을 보고 대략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하고 마지막 단락을 읽어가시는 게 답 선택은 훨씬 더 빠를 수 있어요. 어. 자, 그럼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자, 답안은 D 선택됐고요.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야 될 텐데 지문 나머지 계속 이어서 해석한다? 아니죠. 문제 먼저 봐야 되죠. 만약에 세부적인 문제가 계속해서 등장한다 그러면 문제 먼저 읽고 보기 보고 쭉 읽어가면 될 거고요. 어, 만약에 마지막 문제에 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中心题가 나와요. 예를 들어 上文主要谈的是 이런 中心题가 나오게 된다 그러면 아직 단락이 이 단락도 길게 남았고 또 마지막 단락도 남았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설명문이나 논설문일 경우에는, 이야기가 아닐 경우에는 이 단락의 긴 단락의 맨 마지막 문장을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이 없다 해서 어떤 뭐 중심 내용에 관해서 얘기한 게 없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맨 마지막 단락이 보통 정리가 등장하죠. 어. 자, 여러분 이 문장의 구조를 보고 자, 이 중심 내용이 어디에 들어있을까라는 파악은 뭘 보고 합니까? 그렇죠. 보통 첫 번째 단락을 읽고 두 번째 단락 첫 시작 처음 문장만 보면 기본적인 구조는 보여요, 여러분. 혹은 첫 번째 단락을 읽고 매 단락의 첫 번째 문장들만 봐도 글의 기본적인 구조는 보입니다. 마지막에 中心题다라고 한다면 나머지 세부적인 내용 보는데 시간 낭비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여러분. 자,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마지막 문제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팔십사 번 문제 봤더니 뭐라고 되어 있어요? 위 지문이 주요적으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분명히 뭐예요? 中心题예요. 그럼 세부적으로 내용을 다 읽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뭐 하자? 그 단락의 마지막 문장만 읽고 혹여라도 관련 내용이 나온다? 그렇죠? 그럼 그 부분만 세부적으로 보면 됩니다. 그렇지 않다. 아직 中心题로 아직 정리를 안 해줬다. 그럼 그 다음 단락으로 빠르게 넘어가시면 돼요. 어. 자, 그럼 보기를 먼저 봐야겠죠. 사학계의, 예, 사학계의 시야가요. 뭐가 돼요? 过于狭隘입니다. 그러면 狭隘 하면 굉장히 편협하다, 좁다라는 표현이 되죠. 어. 자, 이 역사학계, 그쵸? 뭐가 돼요? 시야가 굉장히 편협하대요. 좁대요. 자, 考古研究工作입니다. 이 고고학 연구, 그쵸? 이 과학 연구 일이요. 어, 일의 뭐요? 중요성이요. C는요, 应该正确的了解 마땅히 뭐 해야 된대요? 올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죠. 뭐를요? 历史和文化 역사와 문화를요. 맨 마지막은 중화 문명과 또 말이에요. 다른 문명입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는 이 문명에 대한 얘기밖에 없었던 中华 그죠? 文明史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다른 문명이 뒤에 나오나요? 자, 이거의 차이, 어, 뭐에 관한 얘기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봐도 거의 반의 내용은 봤잖아요. 그리고 맨 마지막 문장 읽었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良渚古城遗址的发现表明. 자, 이 양저 고성 유적지의 발견이 뭘 밝혔다, 뭘 분명히 밝혔다, 표명했대요. 중화 문명의, 그쵸? 이 시작, 이 기원이요. 어, 이 시작이요, 기원이요. 어. 그죠? 황하 유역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그 뒤에, 그죠? 뭔가 주요적인 내용 이어지겠네요. 어. 계속해서 그리고 언급한 거 뭐밖에 없어요. 지금까지 왔을 때도 中华文明밖에 없겠죠. 그럼 당연히 D는 틀렸겠죠. 그 다음에 시야에 대한 얘기는 아직 전혀 언급하지 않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일에 대한 중요성이요. 그 뒤에 마지막에 중요성을 강조할까요? 마지막 단락을 가봐야겠네요. 어. 자, 마지막 단락 들어갑니다. 자, 长期以来 오랜 기간 사람들은 하면서 쭉 설명 나오죠. 有意无意的将 무엇을요? 바로 고대 문화사의 연구, 그죠? 고대 문화사를 연구하는 이 시선을요, 目光을요, 紧盯在 그죠? 어디에만 둔 거예요? 盯 응시하다, 주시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어디에만요? 바로 황하유역과 북방 지역에만요. 어. 而忽略了, 자, 忽略 하면 뭐예요? 홀시하다, 등한시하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바로 그 다음에 A요, 뭐요, 또 B요, 그죠? 오직 하나의 기업만 있는 건 아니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이런 것 자체를 홀시하고, 그죠? 등한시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두 가지 나왔죠. 해석 여러분 안 해도요. 큰 따옴표로 나열돼서 나왔죠. 그 뒤에 정리 들어갑니다. 这种 뭐라고요? 偏见이요. 이런 편견이라고 등장했죠. 어. 자, 바로 누구예요? 이 옛 선인들, 옛 조상들에게 正正统입니다. 정통을 찾아주는 것이요. 어, 정통성을 찾아주는 것이요. 이러하단 이 편견이요. 안 봐도 상관없어요. 이 내용 그쵸? 보기 없었기 때문에 그쵸? 이것만 보면 됩니다. 이러한 편견이 자, 一定程度上 일정 정도에서 뭐이다? 干扰 어, 干扰 어, 방해하다라는 표현이죠. 뭐를요? 또 뭐에 대한 中华文明起源입니다. 中华文明起源 중화 문명의 기원에 대한 뭐를요? 바로 연구와 발굴 이것 자체를 방해하게 된 거죠. 어, 오히려 부정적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런 편견이. 因此 마지막 결론 부분 들어갑니다. 자, 良渚古城遗址뭐에申遗成功 바로 이 문화유산 등재의 성공이요. 在很大程度上 굉장히 높은 정도에서 提醒 일깨워준 거죠. 뭘 일깨워준 거예요? 자, 사람들에게 뭐 하라고요? 应该正确 올바르게, 全面 전면적으로, 深入的 굉장히 깊이 있게 뭐 하라고요? 了解 알아야 된다고요. 뭐를 自己的历史和文化입니다. 자신의 역사와 문화를 알아야 된다고요. 어. 그러면 전체가 뭐였었어요? 바로 이 아까 어디 나왔었죠? 그렇죠. 바로 이 량조구청입니다. 그렇죠? 량조구청遗址申遗成功 요 단어가 첫 단락 마지막 단락에 반복적으로 나왔고요. 첫 번째 단락인 이거의 성공의 의미에 대해서 이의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맨 마지막 단락은 막 이런 설명 나오고 얘가 뭘 포함하고 있고 어떤 유적지가 있고 또 어떤 시스템들이 막 설명이 나오면서 맨 마지막 단락에 오랜 기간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이런 편견이 오히려 이런 연구와 발굴에는 그렇죠, 방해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마땅히 뭐 해야 된다? 바로 이 申遗 성공했잖아요. 이것이 매우 높은 정도에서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거죠. 뭐 하라고요? 바로 역사 문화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고요. 어떻게 정확하게 전면적으로 깊이 있게 알아야 된다고요. 그럼 하고자 하는 말은 바로 뭘까요? 맨 마지막 문장, 이 문장이 되겠죠. 그럼 답 선택은 바로 됐을까요? 그렇죠. 바로 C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문제를 풀어봤고요. 여러분, 우리에게 뭔가 설명해주거나 아니면 알려주거나 아니면 주장하고자 하는 바 이런 설명문이나 논설문 같은 경우는 맨 마지막에 중심지 같은 경우는 위에서부터 순차적으로 풀어와서 가장 문장에서 주요적으로 언급한 게 답이 될 수도 있지만 혹여라도 이 사람이 뭔가 말하고자 하는 거, 주장하고자 하는 바가 아직 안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맨 마지막 단락으로 가면 됩니다. 아, 일부 지문들은 맨 첫 번째 단락에 주는 것도 있고요. 또 일부 지문들은 맨 마지막에 혹은 매 단락의 결론 부분에 정리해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 지문 어떻게 가면 된다? 순차적으로 읽어가면, 그렇죠? 좀 더 빠르게 정확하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